제가 당장 술을 마실 거예요. 치킨이랑 술을 마실 거야. 제가 그리고 원래 좀 먹방을 할 때 좀 답답했잖아요. view가 음식이랑 사람이 한눈에 안, 나, 안 당겨가지고. 어, 오늘은 그래도 이렇게 테이블 세팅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하나만 좀 먹어보자. 내가 너무 배가 고팠어. 진짜 오늘 너무 배고파가지고 죽는 줄 알았잖아. 음, 음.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아, 진짜, 아, 미치겠다. 아, 전부 다 주민번호 뒷자리 삼이랑 사로 시작하는 애기들. 키키키키키키. 잠이나 자라 키클라면 넵! 아, 재밌는 카러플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자, 일단 접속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몸 풀었냐고요? 어, 지금 풀죠 뭐. <laughs> 아, 이 몸을 말한 게 아닌가? 손 좀 잠깐만 풀어볼게요. 예, 뭐 당연하겠지만 평소보다는 게임 못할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손 좀 풀어볼게. 저번 리뷰에서 달렸던 섀도우인데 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잘 달리네 런민기. 민기님 솔직히 맵 고르기 귀찮아서 어제 하던 거 하는 거죠.
뒤로 달리기 삼 승 먼저 할 사람 치킨 기프티 오어 런민기가 이기면 삼만 맵자유 노플 팩기요.
오! 고? 그러니까 미션이 그거네. 뒤로 달리기를 시참으로 해가지고 삼 승을 먼저 하면은 치킨 기프티, 내가 삼 승을 이기면은 내가 삼만 원, 맵은 자유의 풀펫 없이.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잘만 하면은 치킨을 따갈 수가 있는 미션인 거네. 오, 이거 괜찮다. 시청자한테 보상이 걸린 미션은 거의 이제 흔하지 않은 케이스거든. 오, 재밌겠는데? 자, 이거 끝나고 그럼 방을 좀 만들어 볼게요. 좋았어. 이제 어느 정도 다들 준비가 되셨겠죠? 네, 준비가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오케이. 자, 방 만들었고요. 그럼 방 번호 지금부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일사육 칠오팔. 루나 민교님 반갑습니다. 일단 풀펫 빼주시고요. 예, 저희 둘 다 풀펫은 빼야 돼요. 맵은 제가 그래도 맵골권은 들어오신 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어, 실전 운전 구력이 되는 사람이다 보니 제가 빠꾸는 또 자신이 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사실 몸맵을 골라도 이게 오, 고가 가보자. 자, 이분이 민규님이랑 오 판 삼 선 해야 돼요. 일단은 이게 또 단판 승부라 그냥 이분이 당첨이 된 거야. 이게 이분이 이기나 내가 이기나의 싸움인 거죠. 어? 자, 인도 타기 갑니다. 어? 자, 부스터 실수로 써버렸거든? 자, 이렇게 되면은 조금 불리한 상황이다, 그죠? 아, 근데 이분, 이분 벽을 좀 많이 박으시네. 벽 박는 게 되게 손해거든요. 그래서 지금 부스터를 하나를 썼지만 두 개나, 두 개나 갖고 있다고? 아, 여기서 그러면 드랩 터트려주고 <laughs> 이게 부스터 드래프트! 자, 이게 앞에 있는 사람이 그냥 절대적으로 유리하거든. 드래프트가 앞에 있는 사람이 받기 때문에 개이득이죠, 이러면. 슈슈슈슈슈슈. 베타가 일 분 십일 초. <laughs> 아이, 간단하죠. 아, 여덟 명 방파수 삼 승 먼저 찍는, 아, 아, 그런 식이었어? 그거 어떡할까요? 방을 지금 여섯 칸을 추가로 열까요? 아니면은 이거는 그냥 우수 한 번 드리고 한 번 더 해요. 아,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어, 제가 잘못 이해를 해버려서 보상을 지금 두 번이나 주셔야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됐는데, 아, 그럼 일단 이거는 이대로 할게요. 제가 이해한 대로 오 판 삼 선으로 진행을 하고. Good.
깔끔하잖아. 자,
할인전 보고.
오케이. 박승구 박승민님까지. 런민 기둥선방, 기둥서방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첫 판을 고가로 가려고 했는데 클래식 랜덤으로 하도록 하고, 시작하면은 바로 어떻게든 뒤로 돌아서 스핀턴을 하던 뭘 하던 뒤로 돌아서 달려주시면 되겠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laughs> 야, 잠깐만. 시작하자마자 맵이 <laughs> 와, 야, 클래식 랜덤인데 뭐 포레스트 통나무 이런 게 아니라 병마용이 나오는 거야? 자, 출구 쓰고 바로 돌게요. 터치 부스터. 슝슝슝. 지금 지금 다들 어, 어휴. 지금 다들 후진이 익숙치가 않아. 나도 병마용을 후진으로 달려본 게 익숙치 않아갖고. 야, 야, 다들 후진을 너무 못하는데 좀 기다려줘야겠는데? 응시 한번 해볼까? 까비. <laughs> 잠깐만, 근데 지금 여기 일 등분은 좀 달라. 일 등분 예사롭지 않거든? 드랩 안 줄게. 어? 오케이. <laughs> 백미러 개웃기네. 어, 좀 훅 쫓아오네. 야, 실수 조금 하니까 잡힐 뻔했다, 그죠? 바로 완주. 차가 지금 모두가 공평한 게 또 아니긴 하구나. 어차피 후진이라 별 차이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 맞추는 게 낫겠다. 다 영카 끼자 그냥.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병마용 같은 하드맵으로 하드맵으로 진행을 했는데 한번 극한으로 쉬운 맵, 나조차도 일 등 할지 모르는 맵으로 일단 고를게. 어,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자. 내가 지금 딱 왼쪽 포지네. 왼쪽 포지. 시작하자마자 돌아! 오, 야, 이번엔 추워. 야, 이번엔 치열해. 지금 다들 꽤 붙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아까는 시작하자마자 스핀 도는 법을 감을 잘 못 잡았던 것 같은데 다들 얼추 비슷합니다 이제. 예, 저, 저분들이 다 드랩 받으면서 쫓아오고 하면 다 붙어버릴 거야 이거. 어휴. <laughs> 야, 이거 좀 쫄이는데? 야, 잠깐만. 오케이, 넘어와주고 보스 하나 써주고. 야, 잠깐 거리 벌렸다. 확실히 근데 이 등분이 잘 쫓아오시네. 붕시 한번 해볼까 이번에도? 자, 여기서 아웃으로 오시죠. 아웃으로 오시고. 아, <laughs> 까비. 야, 붕시는 어렵다. 야, 거리 놓치면 안 되니까 다시 붙을게요.
오케이. <laughs> 야, 저기 걸렸어. <laughs> 어, 수고하시고 저 먼저 갑니다. 아유, 멀다 멀어. 자, 여기서 다시 동시에. 어? 동시에. <laughs> 드랩 받으면서 도망쳐. <laughs> 응, 일 등 내 거야? 자, 드랩, 드랩. <laughs> 어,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드랩은 내가 받을 수 있는데 이거 어떡할 건데? 드, 드, 어! 어! 야, 마지막에 이 등분 부스터 조금이라도 더 빨리 썼으면은 이거 몰랐다. 너무, 너무 노잼으로 내가 삼 점 다 먹고 끝내는 건 재미가 없으니까 아예 그냥 이번 판은 제가 포기를 할게요. 이번 판은 제가 포기를 하고 구경을 할게. 어, 나는 그냥 정상적으로 달리면서 구경을 할 테니 여러분들은 후진 주행을 마음껏 해보세요. 자, 한번 봐보겠습니다. 우리, 우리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게 게임 하시는지. 아이고, 한 번 한 번 걸리셨고. 최대한 사람이 많은 쪽으로 물려 다닐게요. 잠깐만. 자, 일단 상위권 세 명으로 굳혀졌고. <laughs> 아, 네. 자, 지금 일 등, 이 등, 삼 등이 정말 치열하게 주행을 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 사용해주는 부스터 삼 등. 자, 가속 활용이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 일단 위에 상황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 이 등이 정말 치열하게 지금 경쟁을 펼치고 있거든요. <laughs> 자, 도망가고 있는 이 등. 아니, 달려가, 달려가고 있는 이 등. 어, 약간의 커브 감속이 있었는데 일 등은 지금 벽에 박고 있어서 요렇게 되면은 지금 거의 붙었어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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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내가, 내가 괜히 주행 방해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따라만 가겠습니다. 따라만. 오호! 자, 베타 일 분 이십일 초 정말 빠릅니다. 정말 빨라요. 자, 이 등분도 라인이 깔끔해졌고요. 지금 팔 등의 탈주, 팔 등의 탈주. 이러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어휴, 어휴, 이분 여기서 <laughs> 탈주하셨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뭐 다른 분 들어오던가 해야겠죠. 오! 야! 자, 지금 일 등의 닉네임이 그러면 민교님. 와. 아, 확실히 이분 후진을 잘하시네. 이번 판 이긴 사람이 다 가져가는 걸로? 아, 아, 오케이. 저도 뭐, 저는 사실 아까 이미 삼만 원을 후원을 받아가지고 상관이 없습니다. 가보자고. 예, 노르테유 익스프레스는 어지간한 엘원 딸 때 다들 연습을 많이 해보셨을 거라 맵을 다 머릿속에 집어넣고 계셔야죠. 저 이거 안 봐줍니다. 예, 삼만 원이면 저한테 꽤나 큰 후원 액수기 때문에 <laughs> 안 봐줄 거예요. 난 갑니다. 띠리리. 어? 어? 잠깐만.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 자, 이 꾸불꾸불 구간 효율적인 라인으로 지나주면서 오케이. 분수. 어? 띠리리리리리리리. 야, 잠깐만. 이번 판 다들 왜 이렇게 빡게 하냐? 너 왜, 왜 이렇게 잘해? 님들. 아니, 생각지도 못하게 잘하는데? 야, 잠깐만. 어, 일 등 떨어졌어. Nice. Nice! Nice! 다 떨어져! 그냥 떨어져 버려! 이거는 그냥 점프대를 타는 게 맞겠다. 점프대를 그냥 타줘서 가운데로 가면 점프대 타지죠. 여기서 부... 못 탔네. <laughs> 미니맵이랑 맵이 생긴 게 다른데? 야, 잠깐만. 아이씨, 아이씨, 잠깐만. 아이, 미니맵 왜 이래? 야, 미니맵 누가 그랬어? 너무 대충 그렸잖아. 여기도 약간 마이 구간이거든? 여기도 많이 떨어질 거야, 다들. 어? 살아라, 살아라, 살아라. 이야! 점프대 어딨어? <laughs> 점프대 어딨어? 아씨. 야, 이거 지름길만, 지름길만, 지름길만 넘어가자. 슝! 오씨! 잡히는 거 아니겠지? 와, 저 사람 넘어갔어, 지름길! 뭐야? 어? 어? 오케이. 내가 이겼다. 아, 간단하잖아요. 예. 아예 그래도 후진 제가 일가견이 좀 있기 때문에 저 뒤에서 일 등이라네. <laughs> 아!
어디까지 구여버린 거야 당신.
아니, 저는 뭐 카러플에 카짜만 나오면 다 잘해요. 예. 다 평균 이상은 하거든요.